구구라노 구구라노 구구라 들어있대. 안키가 안 와. 안키. 안키.
우와, 안키네.
다 들어있어요?
서원이는 뭐지?
다 들어있어요? 아니요.
서원이도 보줄까?
다
서원이는 이거 뭐야, 서진아?
들었어요.
로키네, 로키. 로키.
이렇게. 이걸 어떻게 하는 거지? 만들어주세요.
얘는 이름이 뭐야?
소한테 만들어주세요.
얘 이름 뭐야?
소한테 만들어주세요.
소방차. 소방차 됐는데?
왜 안 됐는데?
응, 이렇게.
때리요.
서원이 거도 만들어볼까? 서원이는 뭐지? 얘도 로키야. 로키는 어떻게 변신하지?
모두.
응?
다. 다.
아, 그렇게. 우와. 서원아, 엄마가 좋아? 고고다이노가 좋아?
구구나.
고고다이노? 고고다이노가 좋아? 엄마가 좋아?
구구나요.
고고다이노 이제 끈다.
무구야.
볼 거야. 보여주세요.
점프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세요. 이렇게. 서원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바닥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들어보세요. 자, 이거 안키예요. 안키예요. 안키. 자, 이모들 안키 좀 보세요. 해봐. 안키 보세요. 응, 안키. 그 다음 로키 한번 보여주세요.